Oh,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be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tream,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In my car, wake up in a bar. I'm taking six shots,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 get On stage So I'm taking six shots All straight to the face I'm taking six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and I'm seeking this place Don't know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taking six shots, still I'm feeling okay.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 get home safe. So I'm taking six shots, all straight to the face. I'm taking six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저는 이제 운동 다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전 일곱 시팔 분이고요. 두 시간 했고 어깨랑 이두 삼두 복근 운동까지 했습니다. 배고프다. 어 그래도 새벽에 운동 두 시간 했대. 대박. 빵 냄새 와대 바게트도 있 고, 이 제빵 먼저 먹 나？맛있 겠다. 맛 있는 거같 네. 난밥먹 어야 지 이건 제꺼. 볶음밥이 제일 맛있어 보이더라. 김섬도 가지고 왔다. 체크아웃하고 그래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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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m. Mm. 와 더운데 마스크 끼니까가까하다 그랜드 하얏트 가서 짐 맡기고, mm. 캐리어 맡기고, 이제 파빌리언 <laughs> 그 저거 드라이버 어떻게 하 시작하고 싶다 12시 15분 도착 예정 지금은 11시 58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지금 들어네짐 먼저 맡기고 지금 39층에 들어왔어 On your right hand side, elevator. Oh, okay. okay, thank you. Elevator. Yeah, L. L. Lobby. Oh, Lobby. Oh, okay, thank you. Thank you. Shinu, uh, Okay. Check So room is a two separate mats. Yes. yes. City facing. Smoking or non-smoking? Non-smoking. Yes. Between. Oh. We are getting <laughs> 배드랑 <배들을 한> 부부 <laughs> 2년차 부부 어. 돈을 아껴야 됩니다 <laughs> 돈아끼는게 최고죠 백수기 때문에 백원이라도 아껴야 돼요 때로는 혼자 자고 싶어 했잖아 한 번씩 어. <laughs> 뜻밖의 <해뜻밖에> 개이득? 즐겨 <laughs> <laughs> <재밌죠>. 어. <laughs> <laughs> 앞으로 없어 아싸 여기서 2박인데 <laughs> 어느 순간 내가 넘어가 있을 거예요 하루 <laughs> 7일 <laughs> <laughs> 여기는 지금 그랜드 하얏트 응. 그랜드 하얏트 트윈 베드고요. <laughs> 아, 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도 지금 처음 보는데. 여기서 자. 어 그래 <laughs> 여기서 자라고? <웃음> 어. <웃음> 이 사람이. 음 여기 이렇게 욕조 있고. 아 화장실 여기 문이 또 따로 돼 있네. 음. 여기 화장대고 여기 이제 손 씻고 그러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테이블도 있어 이렇게 오 여기 뭐 노트북하고 아 침대 딱 붙이면 이렇게. 되겠다 어씨 <laughs> 오히려 넓고 좋아 어. 저희는 트윈베드 그냥 붙일 거예요 어안 <laughs> 되는데요 <laughs> 3시 전에 체크인이 되는구나 원래는 오후 3시에 체크인이거든요 근데 12시 37분인데 체크인 해줬어요 어, 땡큐 땡큐 제일 싼거스위베배드라면이 정도입니다. 그래도 조식 포함. 했어 네, 조식 포함. <laughs> 저는 조식 아니면은 호텔에서 안 잡니다. <laughs> 먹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럼 호텔 소개는 이쯤 하고 어, 와이프가 준비되는 대로 같이 나가서 오늘은 타빌리온으로 갑니다. 쿠알라룸푸르 3일차 시작합니다. 아, 트윈베드 너무 좋다. 이거, 트윈베드 아? 아 싫어. 이거 직원분들 싫어한다. 트윈베드. <laughs> 오늘 진짜 굴러댕기겠다. 나 <laughs> 이렇게 잘 거야. 아 <laughs> 안돼. 이렇게. 어. <laughs> 아주 좋다. 이렇게 좋다. 카이 이 맞자. 좋다하고 어. 좋아요. 잘되 넘어가라. 지금. 안 넘어가. 아나 떨어진다 옆에. 살에 떨어져. 어. <laughs> 떨어져서 살 수는 없으니까 어. 그냥 떨어져 그냥. <laughs> 이제 외출합니다. 지금 체크인하는 것 보니까 사람이 터져 나갑니다. 조금만 더 늦었으면 저 사람 진짜 날아갔을 35개. 저희는 지금 바로 파빌리온으로 갑니다. 하도 떠들더라 파빌리온 좋다고. 가보자. 호텔 바로 앞에 이렇게 육교가 있습니다. 가 이게 파빌리온이랑 수리암홀까지 다 연결된다는 말이야, 가 그것도 응. 다 에어컨이 지금 어. 몇 미터만 하면 됩 지금. 여기도 에어컨? 한 일곱 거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일곱. 일곱. 어맞나 이렇게 <laughs> 뭐지? 그랜드 하얏트에서 길 건너자마자 이 육교가 있고 이 육교로 바로 파빌리온까지 다 이렉트로 에어컨 바람 쐬면서갈수 있는 거예요. 음. 개쩌는 거지. 근데 요 살짝 냉방이 약해졌다. 어. 파빌리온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네. 처음에는 좀 시원했는데 중간 중간에 조금 더운 것. 같아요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아, 아, 파이아이와 사람 많다. 어, 맞네. 어두가 아니면 샌들이 안될 거야. 음. 사이즈 은좀 음. 이로. 이거 훨씬 아 음. 어, 훨씬 편하네. 샌들이 편하자. 어. 이거 사이. 샌들 하나 구매할 거고 62.9링기 한 18,000원, 18,000원 정도 구매완료. 바로 갈라신 신을게. 음. 음. 땡큐 커팅 커팅 플리스 이거는 네. 바로 쓰레기통으로 어, 버려야 돼 어, 이게 만 얼마짜리거든? 응몇년 음. 아, 지났어? 한 3년 지났어슈팬에서 샀었나? 안녕 네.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땡큐 어. <laughs> 그러 그러니까 땅콩 고소한 냄새가 아... 네. <laughs> 맛 궁금하다. 고향만도 최고 좀 없거나 피한잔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타벅스 왔습니다. 강수 주문했는데 현수라고 했는데 뭐 처음에 콩스 가글네 <laughs> 그냥 Yes, Yes 거든요 귀찮아가지고. 아또 영어 이름이 딱히 안 떠오르는 거야. 어. 어, 그냥 수라고 그래, 다 수. 처음에 저는 콩스 그런 줄 알고. 아예 e 콩스, 콩스. 콩스. 강수라도 되는 사람이야. <laughs> 저것도 한국 이름 됐데아 한국 이름. 콩스, 였으면오답이다 진짜. 콩스. 현이 <웃음> 어려워. 발음이에요. 어... 저희는 스벅에서 커피 한잔 하고 나서 어또 다른데도 돌아다녀보려고요. 음, 난 그딴 것도 많아 이거 어, 15년도 20년 두 번이나 들어왔다고 사라졌다고. 뭐 어, 유지방이 높아가지고. 음. 이제 잘라날로 야시장. 몇 시야? 이제 5시. 5시. 가도 되겠지? 파빌리온에서 응. 나와서 이제 북기 빈탕 잘라날로 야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했던 야시장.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 여기는. 내가 담배를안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h <Hi>. 이 <Hi>. Yes! <웃음> <웃음> 아 케이블 들고 올거 너무 심해 근데 너무 심하다 아. 너무 여기 교통고세요 교통, 고세요, 교통. <laughs> 진짜 교통체증 교통체증 심하고 사람 진짜 많고 와뭐 가면서 담배 불 붙이고 여기서부터 잘라날로 야시장이에요 음. 아이스크림 음. 음. 와 ပါအခုစီးခွမှာ줘혹시야라봐뭐하쳇팸쳇마세오나세야사데타오비봐오야있잖아용미반김민정미부이아아담배를출을해야그러냐고미나래야돼미따러야돼ဟာ레이터 Thank you. 에어컨... Thank you. Thank you. 제로코크, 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 o n k a n k y 샵이. 먹어보자. 맞나, 진짜 냄새부터 깜빡했네. 그거 치킨인가? 약간 치킨 느낌이 나요. 응. 맛어 별로 자극적이 있잖아. 진짜? 진짜? 어. 나 밑에 살코기 먹을래 여보야. 네. <laughs> 야 소하고. 양하고. 치킨이잖아. 음, 네. 근데 소랑 양이 구분이 안 돼. 괜찮아? 야, 괜찮은 같아 살짝 비린내 나는 것 같긴 한데. 그냥 한국의 연꼬지가 제일 맛있어요 네. 어. 별로야 못있겠어못있겠어 이거 많이 먹어 응. 이거 먹어요 <웃음> <웃음> 해산물 냄새 나봤다. 이거 그냥 안 주시하시라고 가져가서 먹어. 와이프는 맛이 없어서 못 먹겠대요. 입이 안 맞대요. 근데 살짝 좀 비린 맛이 나긴 하는데 뭐 그냥 생각했던 맛. 근데 이게 그 살짝 면 퍼져가지고 떡진, 떡진 느낌에 그냥 해산물 향 조금 나고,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비주얼은 되게 작가게 티처럼 맛있어 보이는데, 막상 먹으면 모르겠어. 많이 안쉬키길 잘했다. 먹었습니다. 어. 사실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어, 셔테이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 먹었던 거랑 맛이 비슷하긴 한데 살짝 비린맛 좀 나고 소스 그럭저럭 그렇죠. 그리고 이거 뭐 짜파게티 같은 면은 사실 별맛이 없습니다 음. 이게 3,000원 이거는 꼬지 셔테이 10개 6,000원 개당 600원 정도고요 그리고 콜라 1,200원 저 파인애플 주스는 얼마지? 2700원. 와이프는 아예 못 먹어가지고, 다른 데 가서 밥좀 먹여야 될것 같습니다. 여기나, 여기, 꾸덕게 발라야죠. How much is it? 10 r i n g g i t 10 r yes. 다, 10 하는 것같아 어, 아, 어, 오케이. 음. 겠지 응. 음. Take out. 되게 <laughs> <Take 웃음> 알록달록하다, 여기. 그니까. 아무도 못 세배 가게 여기 넣을 거야 응. 저 수많은 인파들 응? 근데 수리아몰이랑 파빌리온이랑 큰 차이, 거리 차이는 안 나잖아 응. 사람 차이 진짜 많다니까 근데 수리아몰이 딱 좋은 거 같아 콩국이! 일본 빵집 콩국이 유명하다 해서 하이 Oh okay. Thank, Thank you. you. Oh. Hi, I am high hello. Um liter sweet Good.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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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oh, wok fry. One fry. Oh, regular size. Regular size and one soda, one, soda. one soda, and one drink. One soda, one milkshake? Yes. Okay. The milkshake, what flavor do you want? The milkshake is uh, vanilla. You can make uh, for whatever you want. Strawberry. Cream. Strawberry, yeah? Yes. Soda. Zero sugar. Cream. We have cream? Huh? Cream. We have cream. Uh, no. no. Yes. So the little cheeseburger, what do you want to put inside your little cheeseburger? I got two patties. so um Two patties. Do you recommend? Recommend, yes. Do you recommend lettuce, tomato mayo, mushroom steak okay. sauce? Okay, okay. Both things? <laughs> yeah. Two things? Yeah. Two yeah. liter cheeseburger? Okay. Oh, yes. <laughs> <laughs> yes, yes. a <laughs> Oh. Okay, anything else? Oh, that's all? I finished. All right. $119.50. Okay. Uh, to Yes. <laughs> <laughs> 33개? 사니다 Thank you. r e very kind. This is a r e g u 빵이 되게 부드럽다 감자튀김도 아, 아, 그 진짜 많네 이거 한개거죠한개분량거든 음. 레귤러 사이즈 음. 아, 짠인가 <laughs> 시원해. 인가 잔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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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인다 잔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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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다.